그러니까 윤호중 위원장 체제 반발을 하는 사람들이 보면 아니 문재인 쪽도 아니고 그거 뭐지? 이게 뭐지 했는데 윤호중 체제 위원장 체제에 반발하는 사람들의 몇몇, 특히 김두관하고 이렇게 쭉 보고 있다 보니까 아하, 이재명이 이해찬하고 5대5로 갈라먹기. 아니 사실은 5대5가 아니죠 여러분. 윤호중과 박지현이면 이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오늘 모두가 다 박지현의 뉴스에 박지현에 집중을 했는데 비대위원내가 여러분 박지현의 비대위겠어요? 윤호중의 비대위겠어요? 윤호중의 비대위지. 박지현이 당 들어와서 26살짜리 그 밖에서 시민활동 와서 민주당을 일일이 구석구석 다 안다고요? 윤호중이 여러분 실질적인 비대위원 거의 원탑 비대위원장에 가깝잖아요. 그러면 이거 비대위가요, 이해찬의 비대위예요? 이재명의 비대위예요? 이해찬의 비대위라고. 그러니까 반발의 목소리가 나온 거야. 민주당 해설은 어디서 들으면 된다 여러분? 저한테 들으면 돼. 이것도 어디서? 누구까지? 민주당 지지자들 니들도 내 방송 봐 씨발. 민주당 돌아가는 걸 김어준이 설명을 해줘. 뭐 이동형이 설명을 해줘. 어? 거기서 내분 나고 뭐 이런 거 누가 설명해 주겠니? 얘들아, 민주당 얘들아, 빨리 내 방송 봐. <laughs> 아, 저 새끼는 되게 악의적이고 이간질을 하는 것 같은데 맞는 말 같. 맞아 이 새끼들아. 니네 이간질인데 내용 잘 봐봐. 내가 틀린 말 하나. 이해찬과 문재인도 여러분 같은 편인 줄만 알았지. 예. 여러분 같은 편 내에서도 싸움은 오지게 나는 거야. 스포츠 쏴라? 뭐야? 스트롤러님 그 얘기를 님이 왜 제도신 어떡하지? 그거? 문파 들어와서 슈퍼챗 쏘라고요? 오토카지님 감사합니다. 광고 한번 누를게요, 여러분. 광고 한번 누르고 여러분들 제 평론이 오지고 지렸다면 여러분 돈줄로 평가를 해주십시오. <laughs> 이 평론이 쓰레기 평론이었다면 돈이 조금 거칠 것이고 <laughs> 이 평론이 오지고 지렸다면 슈퍼챗이 좀 터지겠지. <laughs> 영님 감사합니다. 어디까지나 세상은 퍼포먼스로 그리고 돈으로 평가받는 거야. 유재일은 업자 맞아. 유튜브 업자야. 그럼 씨발 유튜브 업자지 그럼 씨. 여러분들한테 슈퍼챗 받고 후원 받고 뭐 멤버십 받고 그렇고 먹고 사는 업자지 뭐 내가 업자 아니래? 근데 어디 가서 내가 뭐 딴 데서 뭐 수수료 받고 이런 거 없어. 무슨 내가 씨.
어디까지나 퍼포먼스야. 이광재요? 이광재 꾸물꾸물거리는 거 보니까 또 안희정 또 나와가지고 또 정치도 재개할 수도 있겠어. 이광재도 여러분 민주당에서 초월적 뒷배가 있는 인간이라서 이광재 쉽게 갈려나가지 않죠. 이종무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해찬과 문재인, 이재명 관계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면 되냐면요. 여러분이 시집을 갔어요. 시집을 갔는데 시어머니가 나한테 너무너무 잘해줘. 그러더니 너는 혼수도 없이 가져왔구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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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도 했어. 근데 갑자기 엄마가 시어머니가 나한테 명품 옷을 사줘. 그리고 아유 내가 아들한테 이게 이 집을 니네 사는 집을 내가 전세를 얻어줬는데 아유 우리 며느리 복덩이네. 그러더니 이거 이 집 이거 전세 안 되겠다. 자, 내가 그냥 내가 집 해줄게. 그래서 엄마가 집 사줘. 막 시엄마가 집 사줘. 그리고 막 갑자기 생활비 넣어줘. 어머 어머 그래. 그랬더니 내가 자식을 낳았어. 아유 우리 집에 장손을 낳아줘서 고맙네. 아이고 자네가 우리 집의 기둥이야. 그러면서 막 며느리를 칭찬해. 그런데 애를 키운대 갑자기. 잠깐만 이거 분유는 뭐 먹이는 거야? 아니 이게 아니 너가 이걸 몰라서 그러나 본데. 분유는 이거를 먹여야지. 아니 기저귀는 이걸 입혀야지. 아니 옷은 이걸 입혀야지. 유모차는 이게 뭐야. 아 씨발 좋은 시엄마인 줄 알았는데 진짜 족같은 시엄마였네. 그게 문재인과 이해찬, 이재명과 이해찬의 트러블이야. 이해됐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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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해가 돼요, 여러분? 아니, 네가 뭘 몰라서 그러는데. 아, 씨발, 나도 이제 알만할 테니까 내가 좀 알아서. 허허, 허허허, 주상. 이러면 아니 되옵니다. 이씨, 흥선대원군과 고종. 흥선대원군과 고종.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지. 여러분, 이해가 되세요? 주상, 내가 너를 고종한테 있잖아. 주상을 내가 임금으로 하기 위해서 저 안동 김씨와 기타 내가 어떻게 했는지 아버지 <laughs> 옛날 얘기 그만. 옛날 얘기 그만. 내가 너를 위해서 어떻게 했는지 아니. 네 밑에 있는 부하들도 다 내 부하들인 거 알지? 네가 네 부하들을 늘리면 안 되는 거 아니니? 나한테 개길 마음 있니? 아버지!
행복만땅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요 있잖아요. 지금 문재인에 이어 이재명도 이해찬의 상황 이거에 졸라게 피곤한 순간이 온 거야. 아, 이 씨발 피곤해. 뭐 그런 거죠. 이해가 되셨죠? 이 시츄에이션. 이 시츄에이션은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있잖아요. 여성 할당제 같은 거에서 여러분 너무너무 자리 나누기 이런 거로 돼서 그렇다. 지금 여러분 이게 윤호중 가지고 지금 시끌시끌한 거는 결국은 뭐다? 윤호중 가지고 시끌시끌한 건 뭐다? 이해찬과 이재명의 권력투쟁이 시작되었다. 열받아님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 윤호중 가지고 민주당 내에서 지랄나는 건 이해찬과 이재명의 권력투쟁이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게 뭐라고요? 이낙연. 이 와중에 아씨 나 미국 갈래. 왜 그럴 것 같아요? 이낙연은요. 여러분 있잖아요. 저기 민주당에서 있잖아요. 민주당에서 이낙연, 그러니까 이재명하고 이해찬이 권력 싸움하고 있는데 옆에서 여러분 야 니네 둘 다 비켜봐 내가 할래. 그거 여러분 죽는 겁니다. 최정경님 감사합니다. 정말 무서운 동네라니까. 정말 무서운 동네죠.